군포에는 여러 가지 자랑거리가 있습니다.
군포에서 제일 내가 마음에 드는 거는 수리산이 있고 자연 환경이 좋고.
군포의 자랑거리 하면은 예술 문화 활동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군포시 같은 경우 또한 그 문화예술 활동이 많이 활발히 또 펼쳐지고 있는 반면에
군포 시민으로서 행복한 것은 군포는 그 문화 도시로서
군포에서 제일 자랑하고 싶은 것은
그런 정도로 저는 군포가 되게 지금 현재적으로 너무 좋습니다.
진웅입니다. 글쎄요, 도시가 너무 이쁜 것 같아요. <laughs> 제가 한 22년 전에 안양에서 살다가 결혼하고 여기로 이사를 왔는데 참 아름답고 예뻐요. 그래서 우리 애들도 앞으로 살아가야 될 곳이라서 아꼈으면 좋겠어요. <laughs>
군포의 자랑거리 하면은 예술 문화 활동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 중에 이제 저도 한 사람에 해당이 되는데, 제가 하고 있는 푸드카빙이라는 것은 어떤 정서적인 안정이나 아니면은 개인의 집중력을 올리고 또 계속 활동을 하게 되면 본인이 본인 스스로의 자신감을 찾으면서 행복한 마음을 갖게 되는 거죠.
좋은 추억들이 많이 있다라는 것에 감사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우리 군포가 무엇보다도 어린이들과 청소년들이 마음껏 행복해하고 그리고 좋은 추억을, 좋은 추억의 자산을 많이 발견하고 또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문화 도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군포에는 되게 많은 예술을 갖고 있는 분들이 있는데 이분들과 협업해서 이제 뭐 아트마켓이나 아니면 뭐 플리마켓 등도 이제 진행을 했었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통해서 실제 예술적인 부분도 많이 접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군포 시민분들이 체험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 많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군포는 정말 자랑할 만한 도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공기 좋고 꽃이 많고 나무가 많아서 참 좋았고요. 또 사물놀이를 해서 참 행복하고 좋았습니다.
곳곳에 작은 도서관들이 많아서 책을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는 가까이 있는 공원에도 책을 읽을 수 있도록 작은 공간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지금도 문화도시의 모습으로 보이지만 군포시가 문화도시로 정식으로 지정이 된다라면 그동안 혜택을 받지 못했던 시민들에게도 혜택이 주어져서 보다 문화적인 질이 향상이 될 것 같습니다.
군포는 제가 가장 오래 산 지역이에요. 지금 18년을 살고 있는데요. 두 아이를 낳아서 키우고 지금 아이들이 다 자랐어요. 아이들이 아주 행복하게 자란 것이 저는 가장 행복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행복하게 자랐다는 것은 주위의 자연 환경도 좋고 또한 생활도 편의도 아주 좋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군포에서 그냥 좀 늙을 때까지 아주 나이 들어서도 좀 편하게 살고 싶어요.
백자 도요지도 있고 그다음에 도자기 만드시는 분들도 많아서 군포가 문화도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연히 고등학교 그 축제 때 학부모들과 같이 그림책 부스를 운영하게 됐어요. 그 안에서 내가 좋아하는 그림책을 아이들한테 소개하고 그리고 아이들과 같이 활동하고 읽고 나누는 그 시간이 얼마나 행복했는지 모릅니다. 군포가 이렇게 서로 좋아하는 것을 나눌 수 있는, 그래서 어울려 사는 것이 얼마나 기쁜지를, 그래서 그런 기쁨이 충만한 그런 곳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교통이 다른 곳보다 참 편리하잖아요. 편리하고 정말 요지인 것 같아요. 교통만큼은. 그리고 팔경이 있고, 군포라고 하면 수리산도 있고, 철쭉 축제도 있고, 생태공원 있고, 여러 가지로 군포에 사는 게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특히 다문화 지원센터의 다양한 프로그램과 부부 프로그램이 저희 가정의 행복한 군포 삶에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참여하고 소통해서 국적과 언어가 다른 사람 이민자 군포이라는 하나의 공동체의 직은 배울 수 있어서 행복한 것 같습니다.
군포에 군포를
군포
군포 군포
군포에 와서
행복하고
장점이잖아요.
참 아름답고 예뻐요.
행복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행복하지 않나.
행복하게 합니다.
군포시 화이팅!
강추입니다.
<laughs>